근데 어떻게 하다가 복싱을 하게 됐어?
복싱? 중학교 때 우연찮게 한번 그 복싱부 너무 잘하는 친구랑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
스파링을 했는데 이겼구나. 그래서 복싱을 시작한 거야.
그래서 복싱을 너무 잘하는 중학교 1학년 때 소년체전 금메달 따고 했던 친구가 있는데 복싱을 제가 너무 해보고 싶어서 선배도 없어서 한번 해봤어요. 근데 저는 70 막 한 5kg, 8kg 이렇게 나갔고 7kg, 51kg밖에 안 나가는데 계속 도망만 치는 거예요. 하기 싫다. 난 못 때린다. 걔가. 근데 얘가 이렇게 있다가 싹 배를 탁 이렇게 딱 때리는데 딱 맞고 3초 뒤에 만화처럼 이 바깥으로 장기가 다 나올 것 같은 거예요.
여기 제대로 맞았구나.
딱 맞고 나서
80kg 가까이 나가고 1kg인데.
한 25kg가 차이 나는데 복싱 대박이다. 나 해야겠다. 그러면서 소년체전 선발전에 나가게 됐는데 그때 집에 상여금 돈을 주고 선발됐다고.
오, 선발됐다고?
네. 그래서 30만 원씩 주고 막 이래서 네, 아버지 드렸더니 아버지가 반대를 하셨다가 네 알아서 해라.
오. 학교에서.
그때부터 약간 내 돈 자식이.
아버님이 그러니까 무슨 권총을 막 하다가 30원 뜨니까 얘가 재능이 있다고요?
그 당시 30만 원이면 또 어마어마한
어마어마한 큰 거지.
어마어마했죠.
돈이에요. 예.
굉장히 큰 거지.
그리고 사실은 체육고등학교 간 이유가 국립고등학교니까 학비도 안 들지.
그렇지, 그렇지.
기숙사 생활하지. 그때 IMF도 막 집 약간 이랬어가지고 네, 도움을 줘야겠다.
IMF 때.
그냥 다시 섬으로 들어갔죠.
야.